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의 생사와 복과 흥망 성쇠를 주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달 오월 한 달을 주시고 또한 선물과 같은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새벽 첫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한 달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장 부족한 종이 섰사오니 입술을 지켜주시고 준비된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인도함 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옆 사람과 앞뒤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 드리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월 한 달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한 번 더 인사하십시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어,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 어, 지, 지난주에 저희 동생과 어머니 모시고 어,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동생 아주 재밌고 이상한 생각하게 하는 말을 하더라고요. 직장 동료 중에 한 분이 어, 어머, 아버지께서 한 삼 년 동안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그 삼 년 동안 병간호하셨던 그 어머님이 아버지가 천국에 가시니까 그동안 못했던 그러한 친구들도 만나고 또 재밌게 인생을 사는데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 팔십 대 노 부부, 두 부부분이, 두 부부가 살아 계신 가정은 적막강산이래요. 네, 우리 권사님들은 잘 이, 이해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아버지만 계시는 집은 막막강산이래요. 근데 이제 반대로 아버지가 먼저 하늘나라 가시고 어머니, 연로하신 어머니 한 분이 계시면은 금수강산이래요. 근데 이 말을 들었는데 저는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아무리 두 연로하신 부모님이 계시고 또 한 분, 한 분이 살아 계실지라도 예수 믿는 가정, 예수를 잘 믿는 자녀들이 있는 가정은 화려강산이다.
믿습니까? 네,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은 어, 지난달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아버지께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그때 이제 담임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둘이 어, 이렇게 문병을 갔었는데, 그때 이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담임 목사님이 부재 중이니까 제가 와서 같이 월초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없이 부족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아버지 장례식 오신 사랑하는 우리 세광 가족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월의 첫 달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어떤 말씀을 나눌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 우리에게 제정해 주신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가정은 참 말로 표현하기에 어, 쉽지 않은 그 오묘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정에서 태어나고 가정에서 자녀를 양육하고 가정에서 그런 가운데에서 일생을 살면서 어디에서 가장 많이 시간을 갖습니까? 물론 교회도 되겠지만 가정이라고 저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이제 여기 새벽 기도에 나오실 정도의 신앙과 믿음을 가지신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과 성도들 여러분들께서는 과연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칠십 평생을 살고 팔십 평생을 살다 할지라도 내가 이 땅을 주님께서 부르시고 나실 때에 과연 사랑하는 가정, 가족들에게 또한 자녀들에게 남겨진 그런 식구들에게 과연 무엇을 남기고 사-, 하나님의 나라로 갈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선택을 했는데, 자, 결혼하신 분들은 자녀와 후손들을 생각하시면서 이 새벽에 짧은 말씀을 들으시면 되시고, 저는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장차 이룰 가정을 생각하면서 어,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과연 어떠한 것을 유산으로 남기고 싶으십니까? 돈이 많은 사람, 권세가 많은 사람, 가진 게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내려줄 것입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축복된 미래를 살아가기 위해서 원한다면 결코 재물을 남겨주지 말고 가치를 남겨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 말에 대해서 자신의 가지고 있는 것, 자신의 생각하는 것들을 자녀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님을 믿고 또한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귀 기울여야 할 것은 사람들이 하는 말, 관습적으로 내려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 무엇을 남기라고 가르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게 세 가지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따라하십시오. 믿음의 신앙 고백을 남겨야 합니다. 믿습니까? 믿, 믿으시면 큰 소리로 한번 아멘 하십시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본문의 이 절 말씀이죠. 우리가 다 같이 봉독을 했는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중요한 목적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뭐 족보라고 해가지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사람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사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그 목적이 또 일 장에서도 여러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이러한 의도를 다시 한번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 정말 세상 표현으로 하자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녀들, 그 자녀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받은 복을 그들에게 전해줘야 된다는 사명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믿음의 부모가 자녀와 후손들에게 물려준다는 복은 세속적인 것 아닌 것 다 아시잖아요. 무엇을 물려줘야 됩니까? 그, 그것을 우리는 전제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우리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허락하신 복은 하나님을 믿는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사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 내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 신앙의 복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에게 복을 물려준다는 상징적인 의미는 여러분, 바로 자녀들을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다 들어서 아시겠지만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모르는 남편에게 새벽 예배 갔다 오면 그 베개 머리 위에서 손을 얹을 수는 없지만 옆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하나님, 우리 남편 예수 믿게 해주십시오. 또 자녀들 방에 들어가 자고 있는 자녀들에게 가서 하나님, 이 자녀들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해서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응, 응답으로 변화된 걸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 그 목사님이 전해준 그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에 필요한 것은요, 그때의 부흥이 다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부흥이 어떻게 필요합니까? 가정에서부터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신체를 접촉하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고 부모의 권위로 자녀들을 축복해 줍니다. 그리고 또 손을 잡거나 안아주면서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의미 있는 말을 해줍니다. 무슨 말을 해줍니까? 하나님을 향해 복을 비는 기도와 함께 기도가 끝난 다음에 자녀에게 축복의 말을 해줍니다. 어린 자녀가 있다면 그를 안고 그를 위해서 복을 비는 기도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는 자녀야. 너는 정말 특별한 자녀야. 아이가 저가 제가 이제 오십 대 중반이 됐지만 어머니가 보는 나의 모습은 어릴 적 그 모습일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십 대 후반이 됐지만 그래도 내가 보는 모습 똑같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에게 뭐 다 큰 숙녀를 안고 할 수는 없지만 그들의 손을 잡고 아빠가 날마다 기도해 줍니다. 너는 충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살 수 있어. 여러분, 그렇습니다. 너의 인생 가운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녀가 돼야 돼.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너희는 대를 이어서 믿어야 돼. 강요가 아니죠. 신앙의 부모로서 내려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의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의 인생과 삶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부모가 돼서 보니까 책임질 수가 없더라고요. 이십 대가 되니까 그들 나름대로 생각하고 나름대로 신앙을 가지고 그들의 뜨거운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을 하더라고요. 아무리 아빠가 돼서 예수를 믿어야 되고 교회를 나가야 되고 말을 해도 그들이 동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도 부모의 입장에서는요, 끝까지 이러한 말을, 권면의 말을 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자녀들의 진정한 주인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부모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와 후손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고 기도해주고 그런 행위 속에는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은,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것을 맡긴다는 부모의 신앙 고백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의 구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평생 믿었지만 나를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으신 그 하나님께서 내 아들인, 내 딸인 우리 자녀에게도 그렇게 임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남겨야 될 유산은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믿음의 신앙 고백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신앙을 내려줘야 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이죠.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이것은 여러분 아담의 족보를 기록했지만 자세히 보십시오. 자세히 보면 더 정확한 것은 셋의 족보입니다. 셋. 가인과 아벨을 하나님이 다 주셨죠? 그래서 형이, 형인 가인이 아벨을 제사 때문에 살인을 했죠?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인류 최초의 살인죄가요, 바깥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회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가정에서 났다는 거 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아벨이 죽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누구를 줍니까? 세 번째 아들 셋을 줬습니다. 셋의 족보예요. 아담의 아들들 가운데 여기에서 보면은 가인과 셋의 족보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가인의 족보는요, 경, 불경건한 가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셋의 족보는요, 경건한 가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셋의 족보 중에서도 오늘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사람은 누구냐면 여러분 에녹이라는 사람입니다. 에녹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에 간 사람입니다. 유일합니다. 또 아, 엘리야도 있죠. 그리고 예수님도 있지만 이 당시에 그 최초의 죽음을 모르고 살았던 하나님의 나라로 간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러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야, 왜 수많은 그 셋의 족보의 사람들이 있는데 왜 이 에녹만은 죽음을 보지 못하고 않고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을까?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그랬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과연 우리는요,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이 에녹이 그렇게 살 수 있었다는 것. 육십오 세부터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갔다고 하는 그 에녹의 삶의 기준은 어디였을까? 어디서부터 유래가 됐을까? 여러분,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가정에서부터 그걸 봤다는 얘기예요. 자기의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보고 그걸 자신이 습득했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하지 않아도 내가 본 할아버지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 내가 본 아버지의 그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걸 습득을 하고 삼백 년 동안이나 거룩하고 경건한 믿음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자녀들이 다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얼마나 불행합니까? 나 우리 엄마가 믿는 예수 안 믿어. 저렇게 믿으려면 나는 교회 안 다녀. 이건 정말 애들한테, 자녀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부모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 교회 다니는데 막, 아우, 나 정말 우리 아버지 같으면 정말 우리 아버지가 그래도 안수 집사님이래. 아우, 나 정말 싫어. 이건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또 보면요, 에녹의 후손 중에 또 누가 나옵니까? 여러분, 노아, 잘 아는 노아가 나오지요. 노아의 시대가 어땠습니까? 죄가 관영했던 시대입니다. 어찌나 하나님이 이 사람들이 죄악에 있는지 내가 창조한 이 사람들 내가 물로 쓸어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악한 세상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살아남은 사람이 하나 있죠, 여러분. 노아의 가족입니다. 여덟 식구가 살아남았어요. 그래서 성경은 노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당대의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그가 당대의 의인이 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너 의인이 돼야 돼 하고 나타나신 거 아니잖아요. 가정에서 그들의 신앙의 부모로부터, 믿음의 조상으로부터 그것을 습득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이처럼 부모들의 삶, 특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부모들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에게도 두 딸이 있지만 그들에게 정말 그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저는 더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아빠가 선교사고 아빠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가정에서의 어떤 그러한 모습들이 상처가 될까 봐. 오히려 기도하는 모습, 그들을 사랑하는 모습, 또 나가서 일하는 모습이 그들이 정말 좋아서 저에게 꿈이 있다면 우리 두 딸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믿음의 사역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야 나름 자신들의 할 일을 위해서 공부하고 있고 습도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기승전 복음 전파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저의 꿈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 전도자가 될 수 없고 다 목사가 될 수 없고 교사가 될 수 없지만 궁극적인 예수를 믿는 목적은 물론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도 되지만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받은 그 복음을 전파하는 삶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을 정말 사랑하신다면 그러한 꿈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직장에서, 사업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행복한 가정에서 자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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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란 자녀들은 행복한 삶을 이룰 수 있고, 또 반대로 불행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들은 불행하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반대로요, 예수 잘 믿는 집안에서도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 안 믿는 가정에서도요, 정말 자기가 일대 일 세대가 돼서 예수님을 헌신한 사역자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보편적인 것은 그래요. 자녀들은 부모의 말과 삶을 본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제가 생각한 우리 아버지의 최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다 자녀들 몰쳐놓고 침대에서 아, 아들아 너는 뭐가 되고 유언을 하고 막 이렇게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꿈을 꿨는데 하나님은 그걸 받아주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순식간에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지만, 그래서 살아계신 어머니께서 저에게 늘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목사고 또 선교사로 삶을 사니까 늘 하는 말씀, 지금 살아계시지만 죄송합니다. 유언같이 저는 받들고 있는 말씀 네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어머니가 오십, 오십 년을 이, 이 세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셨는데 저번 주에 그러시더라고요. 연합 구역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 본인이 기도시래요. 그런데 아, 떨린대요. 그래서 속으로 와, 오십 년 생활하신 분들도 권사님인데도 기도하시면 떨리는구나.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냥 설교를 할 때마다 떨려요. 어떤 말을 증거할까? 자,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저한테 늘 말합니다. 야, 너는 이 목사, 넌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만나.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성령 하나님과 동행해. 그리고 세 번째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투명하게 살아라. 또 네 번째는 지혜를 구해라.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서 분별력 있게 살아라. 저는 이 네 가지를요, 아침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밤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늘 머릿속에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 날마다 회개해야 돼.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님과 동행해야 돼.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돼. 이게 꼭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제가 대하는 만나는 모든 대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성도님을 대할 때도 이 마음을 가지고 만납니다. 저는 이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너는 왜 내가 믿는 하나님을 본받지 않니? 뭔지 잘 몰랐는데 이제 좀 깨닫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가 부모인 우리들은 또 부모가 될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딴 거 물려주지 마십시오. 경건한 신앙의 가문을 이룰 수 있도록 그 모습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따라하십시오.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신앙을 남겨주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네. 첫 번째는 뭐라고요? 뭘 내려줘야 된다고요? 믿음의 신앙 고백을 내려주시고, 두 번째는요, 경건한 신앙의 모습을 내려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자녀들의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신앙을 남겨줘야 됩니다. 이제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저도 이게 이 말씀을 준비해서 제가 은혜를 받았고 제가 이걸 갖다 계속 읊조리면서 눈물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셋의 계보, 그리고 아담의 족보에 나타난 많은 사람들은 오래 살았어요. 많이 산 사람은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살을 살았어요. 소위 평균적으로 나이를 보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연수를 살았어요. 그래서 뭐 예수 믿는 과학자들이 여러 종류로 왜 오래 살았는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 했는데 저희는 저는 그걸 논하는 것이 아니라 어찌 되었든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은 다 죽었다는 거예요. 다 죽었습니다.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죽었다는 얘기가 창세기에 나타난 족보예요. 그러나 이 족보에 비해서 또 하나 한 족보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마태복음 일 장에 있는 족보예요. 예수님의 족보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보면 예수님의 족보는요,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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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라는 말이 있어요. 죽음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근데 아담의 족보는 죽음으로 끝났지만 예수님이 나신 메시아의 나심으로 그 예수님의 족보는요, 죽음이 극복됐다는 얘기예요. 창세기에서는 죽었다 죽었다 몇 세에 죽었다를 했지만 예수님의 족보에는 낳고 낳고 낳고만 있고 죽음이란 말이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담의, 아담의 자손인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 족보를 예수님의 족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있는 여러분과 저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생명을 낳는 예수를 구주로 섬기는 믿음의 가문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뭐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분? 나사로죠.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려주시는 사건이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을 해요. 나는 부활이요 나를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살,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루신 대속의 십자가의 은혜, 그 십자가의 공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루신 십자가의 그 사건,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죽으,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모든 사역들로 인하여 우리는 이제 천국을 소망하고 부활을 소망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그것을 여러분만 누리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만 누리겠냐고요? 그건 이기적입니다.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녀, 지금 잠시 방학 중인 자녀, 떠나 있는 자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만 생명, 새 생명을 얻고 나만 천국에 가고 나만 부활의 소망으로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자녀, 그들을 위해서 왜 예수를 안 나오냐 다그칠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지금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나만 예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첫 신앙을 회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가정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을 의미 있고 복되고 그렇게 되게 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서 나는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즐겁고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신앙으로 살고 있다. 여러분만 그걸 느끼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지금 느끼고 있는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그 기쁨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가정을 천국으로 바꾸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부모님들이 보여주는 신앙의 모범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애들이 장성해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다 속들이 있어서요, 말은 안 해요. 그렇지만 그 속은요, 얼마나 자녀들이 아파하겠습니까? 그 똑같은 마음을 부모인 우리들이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이 복단, 복된 신앙의 유산, 영적인 유산을 남기는 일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심으시고 이 땅에서 예수를 구주로 믿고 믿음의 가정을 이룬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복된 일, 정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신앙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신앙을 남겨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